아, 여기는 맞아. 이건 뭐야? 자전거. 허니문. 그건 알아들었다. 허니문. <laughs> 허니문. 뭐야, 할아버지가 허니문이야? 할아버지야?
할아버지가
허니문? 아, 뭐. 이거 다 안 먹었는데?
이거?
아니야, 괜찮아. 좀 더 먹어야 돼. 조금씩 조금씩.
아,
목이 마르니까. 할아버지가 결혼했어?
자,
아들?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설교.
mục sư, mục sư.
설교.
네, 네, 네.
예배, 예배.
네, 네, 네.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네, 네.
내용 좋아요? 내용?
네, 네.
나보다 잘해? 나도 이걸 하는데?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나보다 잘해?
아,
<laughs> 무슨 내용? 통역해봐요. 무슨 내용이에요? 핵심 정리.
패스.
내용이 뭔지 듣고 나한테 얘기해줘봐요. 어떤 내용인가? 오, 와우. 픽스. 아, 이런 오토바이 하나 사면 좋겠다. 이런 오토바이 얼마 정도예요? 가이더, hello. 가이더님, 이거 오토바이 얼마 정도예요? 요런 오토바이 얼마 정도?
아?
이거 얼마 정도예요? DK 바이크. 좋다, 이거.
얼마? 얼마요?
How much?
아, 알았어요.
어?
안 알았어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어. 이거 좋다, 나 저거. 조그맣고 가볍고 저런 거. 다음엔 나도 이거 오토바이로 와야 되겠다. 어디로 나가야 돼? 여기로? 아, 여기 정말 잘 왔다. 내 동생 오면은 바나힐, beach, 그 다음에 여기 오는 거야.
빅시?
Beach.
아, 나.
아, 다낭 beach. 해안, 해안. 여기 꼭 와야 되겠다. 내 동생
알았어. 알았어.
No thank you. No thank you. 저거 가짜야. 나 저거 샀다가 망했어. 저거 가짜 샀다가 망했다고.
이거 무슨 배라더라? 무슨 배인데?
아, 이거. 와, 역시 밤이다. 역시 밤이다. 밤이네. 아, 멋있다. 사람이 너무 많아. 이쪽으로 쭉 걸어가면서 찍으면, 오, 냄새. 피자. 피자. 피자 안 좋아해요? 피자? 피자. No? 맥주. 운전해야 돼요. <laughs> 카사 이탈리아. 이탈리아 음식인가 보다. 냄새. 와, 역시 야경입니다. 역시 야경이에요. 화장실. 오, 뭐야, 여기. 여기 화장실이 아닙니다. 오. 호이안. 오, 덥다. 오, 다들 더운가 보다. 사람이 많고, 사람이 많으니까 더 더운 거야. 사쿠라. 사쿠라네, 여기.